수많은 사람이 피상적인 종교 활동만 하다가 끝나는 거예요. 근데 이 하나님의 생명 안에 들어간 사람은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혼자 살 수가 없는 거야. 비밀을 전하지 않으면 살 수가 없는 거야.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제가 여기서 길이 막힌다면 하나님이 가라는 그 어느 나라도 가서 이 생명의 하나님을 만나게 할게요. 예수님을. 여러분, 저만 하나님 아버지입니까? 여러분은 아저씨입니까? 주님 생명이 여기 들어오면 나는 죽고 이분의 눈과 이분의 마음으로 이분의 일을 하고 싶은 거예요, 이게. 그리고 이분의 일이 나의 행복으로 되는 거예요, 이게. 이게 성령 충만한 사람이요. 근데 세상 것이 그렇게 좋고 세상 것의 모든 것을 기준으로 두고 세상 방법이 기준으로 두면서 나는 주님을 사랑한다? 나는 성령 충만하다? 뻥이에요. 성령이 충만되면 어떠한 핍박을 받고 조롱을 받고 멸시를 받고 천대를 받아도 살아계신 주님을 저들이 다 죽어가는 게 보여요. 넓은 길을 가는 게 보인다고요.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바깥을 나무를 봐봐요. 낙엽이 다 떨어졌어요. 몸부림치던 마지막 낙엽까지 다 떨어졌어요. 거기가 똑같이 잠깐 있다 이 땅을 떠나요. 주님 심판대에서 열매를 내놓으라는 거예요. 열매. 열매가 뭡니까? 예수님이 위임시킨 열매를 내놓으라는 거야. 구원사역과 천국사역과 복음사역을 한 열매를 내놓으라는 거예요. 수없이 방해가 돼요. 지금 한국에서 영적인 진짜 생명을 전하면 어느 정도 어렵다? 비온데 불 붙이는 거나 똑같아요. 주님은 환경을 얘기하더라 안 해요. 네가 얼마나 몸부림침에 내 복음을 전하려고 싸웠느냐 이거야. 이천이십육 년 최대의 목표는 천국 열쇠 천국을 들어가는데 수없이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우는 사자처럼 마귀가 못 들어가게 막을 거라는 거야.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에 혼미의 영과 에베소 육 장에 불화살이 날라오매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 넓은 길을 가게끔 할 거라 이거야. 로마서 팔 장 십삼 절 십사 절 뭐랍니까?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죽으리라. 성령의 힘으로 육신의 욕망을 꺾으면 살리라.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자만 하나님 자녀다. 성령의 인도함 받는 사람만 천국을 간대. 그만 자녀래. 우리 안에는 두 가지 싸움이 있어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 너희 안에 성령의 소욕과 육체의 소욕이 싸우느니라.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고 육체는 성령을 거스르고 두 개가 계속 싸우는 거예요. 하나는 주님 말씀대로 살자. 하나는 아니다. 내 육체를 위해 살자. 내 기분을 위해 살자. 나를 위해 살자. 여기서 매일 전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주님은 로마 십삼 절에 뭐라죠? 육신.